국민의힘에선 이행숙 예비후보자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이 예비후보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으로 인천시 문화복지정무부시장, 인천 서구시설관리공단 이사장 등을 지냈습니다. 이 예비후보도 서구병에 출마할 예정인데요. 우선 원도심과 신도시 간 균형 발전을 위해 광역교통체계를 개선해 정주 환경을 바꾸겠다는 각오입니다. 또 아이와 청년 부부가 행복한 미래 도시를 만들기 위해 교육 환경도 대폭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이와 함께 서비스 혁신 첨단 기업 유치를 통해 재정 자립도를 높여 나가겠다는 구상입니다. 이 예비후보의 출사표 들어보시죠.
이제 어느 정도 청사진이 나왔습니다. 이 청사진을 가지고 우리 서구병 주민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젊은 세대들이 어우러 사는 멋진 도시를 만들어가는데 제가 앞장설 것입니다. 여러분 도와주시고요. 제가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여러분과 함께 정말 우리가 누구나 부러워하는, 누구나 이사오고 싶은 우리 검단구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